오늘은 저희가 추수감사절 예배로 드립니다. 농경시대에는 한 해의 추수를 다 마치고 그 추수한 것들을 창고에 보관한 다음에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또 구성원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 시대에서는 수장절이라는 말을 하는데, 이 수장절이라는 것은 뭐냐면 한 해 동안 추수한 것들을 다 모아서 창고에 이렇게 쌓아놓는다 해서 이제 수장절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상들이 애굽에서 해방되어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과정 속에 광야에서 텐트를 치면서 생활하는 것을 또 기념하면서 또 지키기도 해서 이제 장막절 또는 초막절이라는 이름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이 산업화 시대인 지금 현대 시대에서는 농경 시대처럼 이렇게 추수한 것으로만 감사하지 않고 어려움 속에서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리고 또 믿음을 굳건히 세워주신 그 하나님께 물질로서 또 감사하는 그런 시간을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런 감사보다도 또 다른 어떤 감사가 우리에게 무엇이 있을까? 정말 물질적인 것만 있었을 때에 감사할까? 아니면 또 무엇으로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일까를 한번 오늘 묵상하면서 믿음과 사랑의 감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 본문은 제자요 영적 아들인 디모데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감사한 바울 사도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데살로니가는 지금 현재도 그리스 북부 지역에서는 큰 도시에 속하죠. 근데 이 데살로니가는 바울 시대 때의 지명을 그대로 사용했고, 바울 시대 때의 이 데살로니가는 마케도니아의 수도였습니다. 지금 그리스를 옛날에는 남부와 북부로 나누어서 북부는 마케도니아 지역, 남쪽 즉 고린도, 아테네 고린도를 중심으로는 아가야 지역으로 이렇게 구분했었던 시대 때에 마케도니아는 바로 이 마케도니아의 수도는 바로 데살로니아였고, 그리고 남쪽 아가야의 수도는 고린도 지역이었습니다.
근데 바울 사도는 이제 바나바와 이제 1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난 다음에 이제 2차 전도 여행을 계획하면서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느냐 마느냐로 이 바울과 바나바가 엄청나게 다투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결국 헤어지게 되고, 그래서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를 데리고 이제 2차 전도 여행을 지금으로 말하면은 이제 유럽의 시작인 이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죠. 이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한 지 3개월도 채 안 될 때 교회는 엄청나게 성장을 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다 그리스도를 믿고 또 기독교인이 되기로 결심하기도 하고, 그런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났었을 때에 유대인들의 방해가 있었죠. 즉 율법주의를 믿는 그 혈통적 유대인들, 진짜 유대인들은 이 바울 사도를 박해하고 또 죽이겠다고 협박까지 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그 협박 때문에 교회 성도들은 바울을 베레아로 실라와 함께 보냅니다. 이때 그 디모데와 제대로 이야기를 하지 못해서 바울은 디모데가 자기에게 오도록 부탁을 하고 이제 베레아로 갑니다. 이 내용이 사도행전 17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에 보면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바울을 찾았는데 찾지를 못하자 대신 바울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그 회당을 빌려준 회당의 책임자 야손을 집단 폭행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데살로니가 성 온 전체를 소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소식 때문에 바울은 베레아에서도 또다시 아테네로 또 피신하게 되고 결국에는 고린도까지 피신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하나님 앞에 세 가지를 감사했는데, 그 바울 사도가 감사한 그 세 가지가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서 감사해야 할 내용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함께 나누면서 우리의 감사도 이런 감사의 방향이 되기를 소망하는데, 첫째로 사랑의 연합에 대한 감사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핍박을 받고 어려움에 처했음에도 불구하고 한마음으로 연합하고 그리고 구제에 힘썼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전서 3장 7절에서 자신의 심정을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아까 말한 것처럼 이 데살로니가서는 고린도에서 기록한 서신입니다. 그가 데살로니가에서 급히 빠져나와 베레아와 아테네를 거쳐서 고린도까지 가는 그 여정은 그에게는 엄청난 힘든 여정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3개월도 채 안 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받는 그 핍박은 육체적, 정신적 고통과 더불어 그들의 삶까지도 송두리째 빼앗기는 그런 절망적인 상태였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바울은 궁핍과 환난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단어를 써야 하는 바울의 심정은 어떠했을까? 정말 처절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 당시에는 예수 믿는다는 그것 때문에 죽임을 당할 수도 있고, 이 당시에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재산을 빼앗을 수도 있고, 그들의 공직을 빼앗을 수도 있었습니다. 공무원들은 공직에서 그만둬도 잘려도 전혀 항의할 수 없는 그런 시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당하는 궁핍, 환난은 바울에게는 너무나도 가슴이 찢어질 듯 아픔이었죠. 근데 여러분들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의 됨됨이나 믿음 공동체의 본래 모습은 위기에서 빛이 난다. 그런 말인 것처럼 정말 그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인가, 정말 그 교회가 성령의 능력이 충만한가를 볼 때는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어떻게 헤쳐나가는가를 볼 때에 그 모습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근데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로 그러했다라는 거예요. 핍박을 받으면 받을수록 성도들은 더욱 연합했다라는 거예요. 서로를 다독이면서 서로를 격려하면서 그 핍박들을 견뎌냈고, 그 소식을 들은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었고, 이제 예수 믿은 지 3개월밖에 안 된 성도들에게 그런 모습이 나타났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대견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지도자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묵상을 해봅니다. 저도 우리 청년들과 함께 8주 동안 로마서로 성경 공부를 했고, 또 지난 주일날에 새학기 또 기도회를 했고, 참 준비하는 과정은 힘들었고 또 기도했었을 때에 참 힘든 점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너무 감사한 거는 마치고 난 다음에 서로가 격려했을 때에, 서로가 기뻐하고 감사하고 수고했다고 했었을 때에, 또 그들이 말씀 위에 굳게 서려고 했었을 때에 그 모습들이 정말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사실이죠. 결국 바울이 하나님께 드린 감사는 개인만의 감사가 아니라 공동체적인 감사가 진정한 감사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 개개인을 부르셨습니다. 그 개개인들을 불러서 교회라는 은혜 공동체 안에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은혜의 방주고, 또 이 교회는 믿음을 지켜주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근데 세상은 교회와 다르죠. 세상은 점점 개인주의로 치달고 있죠. 이런 세상에 내가 물들지 않고 함께 모여 사랑을 나누고 말씀으로 교제를 나누고 위로와 힘을 얻고 용기를 얻을 때 그것이 진정한 감사고, 그 감사가 하나님 앞에서 더욱 풍성해질 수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정치, 경제와 또 개인의 위기로 불안해하지만은 우리는 믿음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다독이고 같이 기도해주고 그러면서 그 어려움들을 극복해 나갈 때에 하나님이 진정으로 기뻐한다. 그렇다면 우리 한민의 공동체도 이 추수감사절을 드리면서 더욱더 연합하고 또 위로하고 격려하고 다독여서 더불어 함께하는 믿음의 교회로 이끌을 수 있도록 우리가 헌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바울의 감사는요, 믿음의 굳건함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자 교회를 세웠습니다. 교회를 세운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사역이죠. 이제 이 세운 교회의 사역자는 그 함께한 성도들에게 말씀으로 양육하고, 그래서 그들이 믿음으로 굳게 서는 것, 그것이 정말 감사할 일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지도자로서는 행복한 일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그런 계획을 가지고 이제 교회도 세웠으니 말씀을 가르쳐야 되겠다고 계획할 때에 이 혈통적 유대인들의 방해로 그는 살해 협박을 받고 결국 성도들에 의해서 베레아로 도망을 갔죠. 데살로니가와 베레아는 약 80km예요. 직선거리로 80km. 그러니까 자동차 도로로 한다면은 거의 100km에 가깝겠죠. 지금이야 100km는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이 당시에 100km 정도는요 굉장히 먼 거리였어요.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혈통적 유대인들이 베레아까지 쫓아가서 바울을 핍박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바울은 실라를 거기에 두고 또다시 아테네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는 거기에 지키려고 했지만 성도들이 나중에 우리를 위해서라도 지금은 피해달라고 간청하고, 그래서 그 핍박받는 성도들을 놔두고 떠나야 하는 그 바울의 마음이 어떻겠느냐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 지도자가 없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믿음 위에 굳게 섰다라는 거예요. 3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이들이 그 핍박을 견디지 못해서 배반하면 어떡할까? 나는 이제 더 이상 예수 안 믿겠다라고 말하면 어떡할까? 그 노심초사 고민했었는데 오히려 디모데를 통해 들려온 소식은 그들이 더욱 믿음 위에 굳게 섰다라는 소식이라는 거죠. 그 소식을 들은 바울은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데살로니가전서 3장 8절에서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이 굳게 서다라는 것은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환난을 받고 어려움을 겪어도 굳게 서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제 나는 살겠다라고 했어요. 이 말은 뭐냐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불안하고 마음이 찢어지는 듯 아프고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했었는데 그것이 변하여 나는 이제 안도의 숨을 쉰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을 보니 내 마음이 정말 평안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바울의 감사 조건은 외적 풍요가 아니라는 거예요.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예배 자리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지난 1년 동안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브레멘이라는 이 낯선 곳에서 정착하느라 힘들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했고, 어떤 분은 건강으로, 어떤 분은 갈등으로, 어떤 분은 진로 문제로 힘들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믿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지금 이 시간까지 내가 이 예배 자리를 지킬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은 정말 최고의 감사 조건이라는 것이죠. 저는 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목사입니다. 이 장로교에서는 중요하게 여기는 그 교리 문답서가 있는데, 그것이 이제 하이델베르그 요리 문답이라는 책인데, 그 일문에 보면은요, 이런 질문과 답이 있습니다. 살아있으나 죽으나 당신의 유일한 위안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한 답이, 살아있으나 죽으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고 몸과 영혼이 모두 신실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다. 주께서 보배로운 피로 나의 모든 죄값을 치러 주셨고 마귀의 권세로부터 나를 자유하게 하셨다. 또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이 아니고는 나의 머리털 하나도 떨어지지 않듯이 주님은 항상 나를 지켜주신다. 실로 이 모든 것이 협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룬다. 내가 주님의 것이기에 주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보증하시고 나의 온 마음을 다하여 기꺼이 주를 위하여 살게 하신다. 그러니까 이 고백, 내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다, 이 고백이 정말 한 해 동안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고백이란 사실이죠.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드릴 때에 내가 어떤 이룬 것에 대하여 감사도 좋지만은, 그러나 이렇게 나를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 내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라는 그것에 우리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바울 사도는요, 어떤 있는 것에 대한 감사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또 드리는 것에 대한 그 감사를 또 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 위에 굳게 설 수 있는 것, 이것에 대해서 감사했는데, 그렇지만 그 감사에 하나 더 있는 것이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3장 9절이에요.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감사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우리는 감사가 받아야만 감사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어떤 기도가 응답됐다든지 내가 무엇인가를 성취했다든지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물론 이 감사도 중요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내 위주가 아니라 하나님 위주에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아까 우리 찬양 속에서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다 앗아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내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지 않았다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 내가 이 자리에 있음으로 인하여 감사하는 것, 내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그 자체도 감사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 주변에 많은 분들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몸이 아파서 건강상의 문제로 또 사고로 다 가족과 이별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했다라는 고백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의 감사는 개인적이거나 어떤 물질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인간적인 성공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이름으로 감사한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보답할까? 그거는 그냥 하나님 이름만 생각해도 감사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거는 내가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것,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어떤 비전이나 어떤 목표를 세울 수 있다라는 것, 그것 자체가 감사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받은 것만 생각하고 감사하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는 이 감사의 조건, 우리가 다시 한번 고민해보고 또 늘 추수감사절기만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으로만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바울의 감사는 물질적인 성공이나 인간적인 성공에서 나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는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도 이제 막 믿음으로 서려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겪을 고통을 생각하면서 심장이 끊어질 듯 고통을 겪다가도 그들이 믿음에 굳게 섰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에 모든 고통들을 물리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영적 감사였습니다.
이 감사가 우리의 감사가 되기를 정말 소망합니다. 지난 1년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들을 계산해 본다면 감사할 거는 충분합니다. 그거는 당연히 감사해야 됩니다. 물질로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해야 되고 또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그것도 중요하지만 지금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감사할 수 있다라는 그 생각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또한 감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또 서로를 또 붙잡아주고 다독이고 이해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또 우리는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의 감사가 아니라 또 내일을 위해서도 우리는 한번 감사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추수감사절은요, 완성된 감사가 아니라 계속된 은혜의 감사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열매를 지금은 추수해서 우리가 감사를 하지만은, 그러나 이 씨가 땅에 떨어져서 또 내일의 열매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감사가 바로 그거라는 거죠. 지금 이것으로 인한 감사도 있지만은 또 미래에 나에게 다가올 또 그 은혜를 생각했을 때에 그것도 또한 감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성공해야만, 기도가 응답돼야만 감사가 아니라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고 또 필요한 사람들을 통해서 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도 또 우리는 감사해야 되고 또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시간이 되어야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번 감사의 묵상들을 해보십시다. 내가 지난 1년 동안 무엇으로 인해 감사할까? 그 감사가 내게 어떻게 다가왔을까? 그러나 이 감사가 앞으로 내게 어떻게 나를 이끌어 갈까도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감사, 앞으로 나를 이렇게 이렇게 인도해 주실 것이다라는 그 기대를 또 하나님께 드리고 또 감사할 수 있는, 또 이 감사가 풍성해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